출애굽기 십이 장 사십삼 절 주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시기를 이것이 유월절의 율례니 타국인은 아무도 먹을 수 없으나 돈으로 산 각 사람의 종은 네가 그에게 할례를 준 후면 그도 먹을 수 있느니라. 애국인과 품꾼은 먹을 수 없느니라. 한 집안에서만 먹을지니 너는 그 고기를 그 집 밖으로 가지고 나가지도 말고 뼈도 꺾지 말지니라. 이스라엘 온 회중이 그것을 지킬지니라. 너와 함께 귀가하는 타국인이 주께 유월절을 지키고자 하면 모든 남성은 할례를 받게 한 후에 가까이 와서 지키게 할지니라. 그러면 그가 그 땅에서 태어난 자와 같이 될 것이라. 이는 할례 받지 못한 사람은 아무도 먹을 수 없음이라. 본토인이나 너희 가운데 귀가하는 타국인에게나 한 법이니라 하더라. 이스라엘의 모든 자손이 이와 같이 행하였으니 주께서 모세 아론에게 명령하신 바와 같이 그들이 그렇게 행하였 하더라. 바로 그날에 주께서 이스라엘 자손들을 그들의 군대들대로 이집트 땅에서 데리고 나오셨더라. 아멘.